음.
자, 네. 쿠팡이 피비 상품을 팔고 있죠. 자체 브랜드. 그래서 아마존, 제가 예전에 얘기했던 뭐 아마존 하는 건 쿠팡이 다 따라하고 있다. 그래서 그것도 아마존은 이제 아마존 베이직스라고 하고 있고, 근데 이 아마존 베이직스가 문제를 일으켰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중소기업들, 우리나라로 치면 중소기업들 제품을 그대로 베껴서 싸게 팔고 또 상위로 링크를 시-, 그 뭐 검색을 했을 때 상위 목록에 뜨게 해서 불공정한 경쟁을 펼쳤다가 문제가 됐었어요.
음. 음.
뭐 대표적으로 픽디자인이라고 있었는데, 있었는데가 아니죠. 지금도 있죠. 과거형을 만들면 회사가 죽은 것 같잖아.
어, 뭐 픽디자인이요?
음.
아직 있죠, 당연히. 뭐, 뭔, 뭔 소리야?
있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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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죠. 픽디자인.
<laughs>
그러니까 내가 순간 과거형으로 얘기했네. 아무튼 픽디자인 좋아요.
어.
아무튼 그 픽디자인 제품을 그대로 베꼈다가 아주 욕을 더럽게 먹었던 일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쿠팡도 비슷하게 피비를 하거든요. 그런데 지금 뭐 조선일보에서 단독이라고 한 기사가 나왔는데 쿠팡이 중소기업의 제품을 베꼈대요. 베껴서 피비 제품을 내고 있고, 이제 쿠팡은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직원들이 고직적으로 리뷰를 달고 있대요, 제품에다가.
음.
그래서 순위를 높여서 검색에서 좀 더 높-, 높게 뜨고 리뷰를 더 잘 받게 해서 구매를 유도하고 있다고 지금 예, 조선일보 기사에서 얘기하고 있네요. 그러면서 나온 예시가 이제 타임 타이머, 뭐 무소음 시계인데, 여기서 비교하고 있는 건 뭐 조이홈이라는 회사의 제품과 뭐 거의 똑같이 생겼다. 쿠팡은 이제 탐사라는 브랜드를 하고 있는데 탐사의 제품이 더 저렴하다. 근데 여섯 건의 리뷰가 있는데 직원이 다섯 건을 썼더라. 어, 그리고 비슷한 사례로 독서대도 예시가 있었고요. 맞네요. 그래서 이건 뭐 쿠팡이 이제 피비를 한 게 아니라 거의 복제한 제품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이건 뭐 아마존 베이직스가 했던 거랑 굉장히 유사한 사례이고, 다만 뭐 이 얘기도 있어요. 애초에 그 비교 대상으로 나온 중에 이 타이머가, 이 타이머도 애초에 다른 회사 걸 베낀 거 아니냐라는 얘기는 했었어요. 요즘에 무슨 타이머죠? 이거? 있는데.
엘티이 타임 타임 왜 엘티이예요?
그러게.
뭐, 뭐 이것도 이너 이,
와이
연결하나? 스마트인가?
이것도 이것도 설마 Internet of 입니까? <laughs>
그럴지도. 그 요즘에 무슨 타이머지? 구글 타이머인가?
구글 타이머?
뭐 있었는데. 아, 아, 타임 타이머인가? 뭐 아무튼 유명 타이머 중에 그 있어요.
음, 음, 음.
그 한 시간 집중하게 해주는 무슨 타임, 구글 타이머인가? 있는데 그거랑 좀 유사하게 생기긴 했어요.
뽀모도로 말씀.
뽀모도로인 것 같아.
에이, 에이, 음.
<laughs>
맞아.
그 토마토 모양.
아 <laughs> 그런 게 있었어요? <laughs>
네. 그 집중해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뭐 그런 거 있죠.
예 있어요, 있어요 이거.
아 뭐 본 것 같기도 하다. 근데 이건 근데 이건 대 대놓고 토마토는 아닌데. <laughs>
그래서 뭐 일단 뭐 그런 얘기도 있다고 하니까 뭐 그거는 그렇다 치고 그래서 피비 제품이 이게 복제냐 아니냐 그리고 원제품이 복제냐 아니냐 일단 그건 너무 그건 냅두고 제일 눈에 띄는 건 직원들이 리뷰 조작에 가담했다는 거.
음. 음.
이거는 사실이라면 이제 리뷰 못 믿겠죠.
음 그렇죠. 아 그 참 네. 뭐 아니 진짜 뭐 쿠팡은 어떻게 이렇게까지 저 아마존을 닮고 싶어 하는 건지 그런 상황인데. 저 그 그 와중에 밑에 이제 저 티덤님이 사기썰을 풀겠다고 <laughs> 그러셨는데 이 뭐죠 이건?
아.
<laughs>
이게 또 그 아마존이랑 비슷 아 아마존 따라하는 것도 여기서 나오는 거랑 같은 같은데 아마존도 물건을 보면은 이제 상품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놓고 셀러를 그 밑에다가 나열해 가지고 팔고 있잖아요, 물건을.
그죠? 그 자체 상품 아니면?
그래서 이제 쪼끔 더 네. 그래서 이제 뭐 자기네들이 좀 가지고 있다가 뭐 쪼끔 더 싸거나 아니면은 구매하기 좋아 보이는 조건의 물건이 나오면은 그걸로 구매 링크를 교체를 해 놓잖아요. 요즘 쿠팡이 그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자기네 거 로켓 배송이 아니면은 다 그런 식으로 이제 상품 페이지 하나 운영하고 거기다가 이제 싼 걸로 이제 바꿔치기 해서 링크를 달아 놔요. 어 하여튼 그런데 이제 저희 어머니가 몇 달 전에 이제 쿠팡에서 신 운동화를 하나 사셨는데 그게 되게 마음에 들 들었나 봐요. 이제 뭐 불편하지 않고 뭐 그러셔 가지고 이제 때마침 인터넷에서 보니까 똑같은 게 똑같은 게 가격이 반값으로 올라온 거죠. 그래 가지고 그거를 두 개를 주문을 하셨어요. 그랬더니 물건이 왔는데 한 일 주일 있다가 와 가지고 보니까 통에 이제 뭐 중국어가 막 써 있는 거예요. '어 이거 이상하다.' 이러고 신발을 열어 봤는데 신발 사이즈가 다르게 온 거죠, 따지고 보면은. 저는 이백 이백삼십오를 시켰는데 그 신발 보면은 신발 안에 이 플라스틱으로 그 고 모양을 고정시켜 놓고 호수가 적혀 있잖아요, 플라스틱에.
음. 그죠. 트레이 같은 게 있죠.
근데 그게 네 그게 트레이에 육 호가 써 있는 거예요. 예 집에서 시킨 건 이백삼십 이었는데 육 호가 육 호가 아마 차이가 쪼끔 더 있었겠죠? 예 차이가 쪼끔 더 있어요. 하여튼 그래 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따져 따지려고 음 그 뭐야 환불하려고 이제 고객센터에 전화를 걸었는데 이게 국제 전화번호가 뜨는 거예요. 보니까 중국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전화를 걸었는데 '아 일단 모르겠고 전화나 해 보자.' 이러고 전화를 걸었는데 중국분이 받으시더라고요.
<laughs>
저는 열심히 한국어로 얘기하고 그쪽은 계속 중국어로 얘기하고 한국어 이제 서로 기싸움하다가 그냥 짜증나서 끊고 쿠팡에다가 이제 "환불하고 싶다." 남겼어요. 그랬더니 이제 카톡이 중국에서 오더라고요. 그래 가지고 그 왜 그 있잖아요.
뭐죠?
그 뭐야 잘못 그 "해외에서 오면은 이거는 사기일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" 뭐 이러면서 위에 그 지구본 모양이 뜨잖아요.
<laughs> 어어 어어 예.
되게 되게 이상한 그 말투로 그
그러죠, 그죠. 예.
번역기인가 보네.
네. "쿠팡 판매자입니다. 고객님이 운동화 이백사십을 주문했는데 이백삼십이 받았다고 주 문의받아서 연락드립니다." 이렇게 온 거예요.
으흠.
그래 가지고 이제 "아 이거 봐라. 신발에다 신발에 깔창에 육이 써 있지 않냐. 그러면은 이거는 내가 벌 내가 봤을 때 딱 봐도 이백삼십이다. 이백사십이 아니다." 예 따졌어요.
음.
이백사십을 시켰네요 제가.
아 오케이.
어머니가. 그래 가지고
예 오케이.
따지니까 이 사람은 또 "신발 신발 스 통을 봐라. 통에 박스에 이백삼십이라고 이백사십이라고 써 있다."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.
으흠.
아니 신발 신발 그거는 상관없고 신발 박스는 상관없고 신발 안에 육이라고 써 있는데 그러면은 이거는 틀린 게 아니냐 이랬더니 아 자기는 이백사십이 맞다는 거예요. 그래 가지고 막 얘기를 하다가 얘네들은 환불 못 해 주겠다. 그 아 환불을 하고 싶으면은 배송비를 해 가지고 다시 중국으로 보내라는 거예요.
<laughs> 예. 예.
그러니까 그 이제 배송비 신발이 이만 삼 한 한 켤레에 이만 삼천 원 주고 샀어요.
참고로 이거 얼마죠? <laughs> 예.
근데 배송비가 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일단 보내는 게.
아.
근데 이제 변심이니까 이만 원이 되겠죠? 그 그래 가지고 '아 씨 됐다. 그냥' '그냥 이거 뭐 누구 선물 주든가 버리든가 하고 말지 이거 환불하고 돈 쓰고 하는데 짜증 나 죽겠다.' 이러고 이제 다시 했더니 쿠팡에서 전화가 왔어요.
예 예. 뭐라고?
"어 고객님 그 셀러분이랑 연락을 해서 해결을 하셨다고 하시는데." 막 이러면서 그쪽에다가는 말을 잘했나 봐요.
음. 뭐 해 그것도 해결이라면 음.
음. 해결이 해결이겠죠. 그리고 이제 그러고 나서 쪼끔 기분 나빠서 있는데 이제 여자친구한테 그 신발을 줬거든요. 여자친구 사이즈가 그래도 이백삼십 이어 가지고 "어 그래도 맞으니까 너 신어." 이러고 줬는데 여자친구가 한참 보더니 "어 이거 신발 사이즈가 양쪽이 다른데?" 이러는 거예요.
<laughs> 뭘 뭘 어떻게 한 거야? <laughs>
그래서 재봤거든요.
예.
대보니까 오른쪽 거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길어요.
어 좀 큰데 그 정도면?
아 아 아.
오차 범위가 아니야 그건.
그러니까요.
일 센티미터면 십 밀리미터잖아.
<laughs>
<laughs> 예.
그쵸. 그래서 그걸 대놓고 사진을 찍고 이걸 얘네한테 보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고 있는데 뭐 똑같이 얘기하겠죠.
예.
뭐 신발마다 편차가 있을 수 있고 뭐 그, 그런 거를 또 어눌한 한국말로 하겠죠?
뭐 그 일 센티미터짜리 편차.
그래서 네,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네, 포기했다는 아쉬운
<laughs> 음.
저 쿠팡 가운데서 뭐 하는지 모르겠네.
후문입니다. 아.
이 사실 그래서 제가 그런 우리나라 셀러 통해서 저 뭐야 배송 대행하는 거는 제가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. 좀 불안한 요소가 많거든. 차라리 내가 직접 뭐 몰테일이든지 어딘지 해 갖고 직접 내가 그거를 하는 게 차라리 낫지 이럴 바에는. 약간 그런 게 좀 있어.
도움이 안 되니까. 예.
예, 도움이 안 돼. 차라리 아 요번에 저 뭐 그런 게 그런 일이 많죠. 특히 이제 인터내셔널 셀러면은 진짜 좀 요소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요번에 저 아 그다음 소식은 음 이거는 아 이거 이것도 땅콩이님이 리드 들 것 같아. <laughs>
난가?
아, 잠깐 보시라고 신발 사진 그 양쪽 비교하는 거 사진 찍어 놓은 거를 보내드립니다.
아 뭐야. 어 <laughs> 뭐 보내 보내 보 보내고 이거 봅시다. 어 어떻게 어떻게 오차 범위가 사진으로
눈으로 보여요.
와우.
그냥 보이는데?
<laughs>
이거는 예 사진으로 봐도 애초에 다른 사이즈의 제품으로 보이는데. <laughs>
아 그냥 우리 운동화는 우리나라에서 사십시다. <laughs>